안녕하세요, 이희건입니다. 제가 최근 유튜브 광고 영상을 하나 봤는데요. 가슴에 딱 와닿는 카피가 하나 있었습니다. 연봉 협상은 진심으로 하고 연말정산은 꼼꼼하게 하면서 왜 퇴직연금은 신경 안 써? 였는데요. 생각해보니까 회사에서 퇴직연금 제도가 어떻다 소개하면 그냥 그러려니 하고 어떤 퇴직연금 상품에 투자하고 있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알아도 막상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은데 직장인들이라면 많이들 공감하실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예전에는 정년을 앞둔 오십에서 육십 대들의 주 관심사였던 퇴직연금이 요즘은 은퇴 후 준비를 위해서 사회생활 시작 후 일찍부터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하는데요. 여전히 정확하게 뭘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는 분들 많으시죠? 이런 분들을 위한 새로운 퇴직연금 제도가 도입됐다고 합니다. 바로 지난 칠월 십이일부터 도입된 퇴직연금 디폴트 옵션, 즉 사전지정 운용제도인데요. 디폴트 옵션이라니 그건 대체 뭐죠? 용어부터 조금 어려운데요. 퇴직연금 관련해서 오랜만에 제도의 변화가 생겼다고 하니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특히 퇴직연금 가입자 중에서도 디씨형 가입자분들과 IRP 가입자분들은 주목해주세요. 오늘은 새롭게 시행될 디폴트 옵션에 대한 여러 궁금증들을 하나씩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전지정 운용제도, 즉 디폴트 옵션에 대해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폴트 옵션이 무엇인지부터 알아야겠죠? 퇴직연금에서 디폴트 옵션이란 가입자가 신규 가입을 하거나 또는 기존 퇴직연금으로 선택한 상품의 만기가 도래했음에도 별도의 운용 지시를 하지 않을 경우 사전에 미리 설정된 방법으로 퇴직연금을 운용하는 제도를 말하는데요. 이 제도는 디씨형 가입자와 IRP 가입자만 해당이 됩니다. 신규로 퇴직연금 DC 제도를 도입하는 사업장의 가입자는 DC 가입을 위한 최초 운용 방법을 정할 때 디폴트 옵션 상품도 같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DC 제도에 가입한 가입자의 경우에도 근무하고 있는 사업장이 디폴트 옵션 제도를 도입하면 디폴트 옵션 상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만기가 있는 예금의 경우 만기 시에 의사표현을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동일한 예금으로 재예치가 됐는데 디폴트 옵션 제도 실행 후에는 의사표현을 하지 않으면 전처럼 자동 운용되지 않고 대기성 자금으로 방치되어 예탁금 이용료 수준, 즉 보통 예금 금리보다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이를 방치하기 위해서 디폴트 옵션 상품을 선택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혹시 현재 펀드처럼 만기가 없는 실적 배당형 상품으로만 운용하고 있는 경우에도 디폴트 옵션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디폴트 옵션 상품은 퇴직연금 사업자가 위험 성향별로 선정한 적격 상품이며 또한 향후 만기가 있는 원리금 보장 상품을 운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자산관리에 대한 중요성이 많이 대두됐는데요. 정말 중요하지만 대체로 잘 모르고 무관심해서 잊고 있는 것이 바로 직장인들의 돈 관리입니다.
특히나 퇴직연금은 당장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돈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운용되고 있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죠. DC IRP 제도에 가입한 근로자들은 본인이 직접 투자할 금융상품을 정하고 운용하기 때문에 투자 수익률이 높다면 더 많은 퇴직금을 모을 수 있을 텐데요. 내가 받아야 할 퇴직연금을 직접 투자하고 더 많은 수익을 내면 당연히 좋은 건데 왜 가입자들의 수익률은 기대만큼 높지 않은 걸까요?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이십일 년 말 기준으로 최근 십 년간 디씨형 가입자의 연환산 수익률은 약 이 점 구 퍼센트로 작년 명목 임금 상승률인 사 점 육 퍼센트에도 못 미치는 낮은 수준인데요. 이는 디씨형 가입자들이 퇴직금을 안정적인 노후를 위한 발판으로 삼기 때문에 투자 수익률보다는 원리금을 보장하는 위주로 적립금을 운영했기 때문입니다. 이십일 년 말 디씨형 가입자의 전체 적립금 약 칠십삼조 팔천억 원 중 칠십팔 점 사 퍼센트가 대기성 자금을 포함한 원리금 보장형 상품으로 운용하고 있으며 실적 배당형 상품에는 이십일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연중 상품을 변경하지 않는 가입자의 비중은 육십사 퍼센트로 적극적인 수익률 관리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외 주요 선진국들은 디폴트 옵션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을까요? 미국, 영국, 호주 등은 퇴직연금의 낮은 수익률 문제를 해결하고 노후 대비에 대한 역할을 강화하기 위해 디폴트 옵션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데요. 미국의 경우 디폴트 옵션 도입 후 DC 제도는 구십팔 점 일 퍼센트가 디폴트 상품으로 선정됐고 그중에서도 티디에프를 적격 디폴트 상품으로 지정한 비율이 팔십칠 점 삼 퍼센트 수준으로 증가했습니다. 특히 디폴트 옵션이 포함된 미국의 디씨형 퇴직연금 제도인 사공일 케이 제도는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시행 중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말 기준으로 과거 십 년치 수익률을 연평균으로 환산해보면 육 퍼센트 후반에서 팔 퍼센트대 수익률로 가입자의 연금자산 증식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번 제도 도입은 최초 가입할 때 금리가 낮은 예금 상품으로 운용 중인 퇴직연금을 가입자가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운영하게 함으로써 그 수익률을 높이는 것을 추구하는 데 목적이 있는데요. 이런 목적에 맞게 시장 상황에 따라 기대 수익률이 높은 펀드나 금리가 더 높은 다른 예금으로 상품을 변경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디폴트 옵션을 잘 활용하면 좋겠죠? 그럼 내 소중한 연금을 그대로 두는 일은 줄어들고 가입자의 투자 성향과 목적에 따라 우수한 성과를 보이는 펀드나 현재 운용 중인 예금보다 더 높은 금리의 다른 예금으로 운용할 수 있다면 앞으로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럼 디폴트 옵션 어떻게 고르면 될까요? 먼저 보험, 은행, 증권사와 같은 퇴직연금 사업자는 사용자인 기업에게 디폴트 옵션 상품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근로자 동의를 얻은 후 DC 규약에 반영된 디폴트 옵션 상품 정보를 가입자인 근로자에게 제공하는 거죠. 정보를 제공받은 가입자는 자신의 투자 성향에 따라 디폴트 상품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상품 선택이 끝난 후 디폴트 옵션이 적용되는 과정은 어떻게 될까요? 기존의 퇴직연금 가입자가 정기예금과 같은 원리금 상품에 투자했을 때 만기가 도래한 후 사 주가 지나도록 별도 운용 지시를 하지 않으면 디폴트 옵션이 적용된다는 통보를 받는데요. 통지 후 이 주 안에도 운용 지시가 없으면 사전에 지정한 디폴트 옵션 상품으로 자동 운용되게 됩니다.
몇 번이나 나의 적립금 운용에 대해 주지시켜주니 관심이 안 생길 수가 없겠네요. 디폴트 옵션 상품 지정 후에도 다른 디폴트 옵션 상품으로 변경하거나 직접 운용으로도 변경할 수 있으니 자신의 투자 스타일대로 활용하시면 좋겠죠? 이제 디폴트 옵션이 무엇인지, 왜 좋은지, 어떻게 운용되는지 다 알겠는데 그래서 어떤 상품을 선택하면 좋을까요? 현재 퇴직연금 제도에서는 퇴직연금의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주식형 펀드와 이티에프와 같이 투자 위험이 높은 상품들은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만 편입할 수 있었는데요. 디폴트 옵션으로 선정된 상품은 투자 비중이 백 퍼센트까지 허용됩니다. 기존에 백 퍼센트 편입 가능했던 원리금 보장 상품과 더불어 장기 투자에 적합한 펀드에 대한 관심도 많아질 텐데요. 예적금이나 국채 등 원금을 보장해주는 원리금 보장형과 함께 디폴트 옵션 허용 상품으로는 은퇴 시점에 맞춰 위험자산 편입 비중을 자동으로 조정하는 티디에프, 주식과 채권에 분산 투자하고 시장 상황에 따라 주기적으로 자산 배분을 조정해주는 밸런스 펀드, 일 년 미만 단기 금융상품에 투자해 안정적으로 수익을 추구하는 스테이블 밸류 펀드, 국가에서 추진하는 사회기반 시설 사업에 투자하는 에스오씨 펀드가 있습니다. 또한 단일 펀드 말고도 원리금 보장과 실적 배당형 펀드를 섞거나 여러 개의 실적 배당형 펀드로 구성되는 포트폴리오형도 디폴트 옵션 상품의 범위에 포함될 예정입니다. 디폴트 옵션 허용 상품들은 안정을 추구하는 상품들이 많은 편이지만 시장 상황에 따라 단기적으로 손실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본인의 투자 성향과 목적에 맞는 상품으로 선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퇴직연금은 은퇴까지 장기적으로 관리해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말고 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퇴직연금 디폴트 옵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디폴트 옵션에 대한 궁금증이 어느 정도 해소되셨나요? 새롭게 도입되는 디폴트 옵션 제도의 취지가 잘 반영되어 많은 분들이 퇴직연금 운용에 관심을 갖고 디폴트 옵션을 잘 활용하신다면 지금보다 본인의 퇴직금을 합리적으로 운용하고 수익률을 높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디폴트 옵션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여러분의 은퇴자금 마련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문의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